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변함없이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본문 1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멸망의 자리에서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이 호세아서 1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시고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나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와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예, 세상 사람들은 실패를 딛고 일어선 사람들의 성공을 높이 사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성경은 반복되는 심판과 멸망 그리고 또다시 이어지는 그 하나님의 회복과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끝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본문은 멸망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새 소망을 줍니다.
세상의 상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자격이 있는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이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세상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은혜보다 자격 있는 소수만이 받는 상을 더 귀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귀한 것을 받을 때는 자격을 따집니다. 따라서 구원도 공짜이기보다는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린 것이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와 열방을 의지한 죄로 멸망당했습니다. 이제 어떤 자격도 기회도 없습니다. 그런데 다 끝나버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시죠. 우리의 회개가 곧장 회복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셔서 치료해 주시고 회개의 말씀을 주실 때 우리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치료하시는 그분께 우리를 맡기며 그분의 사랑 속에 뛰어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절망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 중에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말이 있죠. 그것은 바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사실 미국의 유명한 야구 선수인 요기베라가 남긴 명언입니다. 감독 시절에 그가 맡은 팀이 꼴찌를 하고 있을 때 한 기자가 이번 시즌은 가망이 없다는 반응을 보이자 요기베라가 쏘아붙이듯이 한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직 끝나지 않은 기회가 있을 때 하는 말이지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의 아내 고멜처럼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아내로 삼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처구니 없게도 또다시 부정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만일 우리라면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사랑이나 용서가 아니라 진노와 진멸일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의 과거 행적이 아니라 그들이 펼쳐갈 아름다운 미래를 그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은 부족하지만 한 이스라엘에게 미래에 행하실 당신의 사랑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더 이상 절망스럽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감람나무 같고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향기롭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놀라운 소망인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우리와 함께 어깨동무를 하고 걸어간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기도의 후원이 있던 것도 아니었죠. 오직 부인과 저주 그리고 배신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회복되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범죄하며 사망으로 끝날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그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치료해 주시죠. 그리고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죄악뿐인 우리의 본 모습을 보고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당신의 사명자로 세우셨음을 우리는 날마다의 삶 가운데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멸망의 자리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에 보답하는 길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뿐인 우리의 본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명자로 세우셨음을 다시 한번 기뻐하며 찬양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의 삶도 승리하시고 저는 또 내일 아침 말씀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 평안하십시오. 샬롬.